에스겔 사십삼 장 일 절로 오 절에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성전 동쪽으로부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그 임재하심을 다시 사모할 수 있도록 교회가 준비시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육 절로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실 그 성전의 영광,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그 성전의 구체적인 이 설계도와 같은 그 내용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하고 그 말씀으로 돌아오게 되면 에스겔에게 보여주셨던 그 영광이, 성전에 하나님의 그 임재하신 영광이 실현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른 것들은 상세하게 어 뭐 단위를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성, 그 성전 안에 그 제단에 대해서 매우 상세하게 말씀하셨어요. 그 제단의 그 규, 높이와 뭐 삼 단, 뭐 이 단, 사 단, 그 넓이와 높이와 어떤 그, 어, 성, 그 제단의 그 중요성을 말씀하시면서 상당히 상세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중심으로 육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을 우리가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육 절로 어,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삼 장 육 절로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성전에서 내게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내 곁에 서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는 내 보좌의 처소, 내 발을 두는 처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에 영원히 있을 곳이라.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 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거니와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에 영원히 살리라. 인자야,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성전의 제도와 구조와 그 출입하는 곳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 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율례를 알게 하고 그 목전에 그것을 써서 그들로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 꼭대기의 지점의 주위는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 그 성전의 영광을 보여주시면서 그걸 먼저 보여주셨어요. 근데 아직 하나님 백성은 회복되지는 않았고 그 성전이 지어지지도 않았어요. 환상으로 하나님 먼저 비전을 보여주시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실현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특별히 육 절로 십이 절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버려야 될 죄악에 대한 내용을 음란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하나님 어떻게 보면 시적인 표현으로 구 절 말씀에 보면은 내 집 담에, 담에 너희의 담, 그 우상의 담을 짓고 내 집 문설주에 너 우상의 그 집의 문설주를 마주 이 담 하나 사이에 두고, 그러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이렇게 이중적인 담과 하나님의 성전의 담과 우상의 담이 맞닿아 있고 하나님의 성전의 문설주와 우상의 집의 문설주가 맞닿아 있을 정도로 그렇게 우상을 섬기는 건지 하나님을 섬기는 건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음, 영적으로 음란한 하나님보다 우상을, 하나님보다 또 그 우상이 주는 즐거움을 더 긴밀하게 섬기는 그 영적인 그 음란의 죄로 인하여 죽었고, 그리고 그들을 내가 심판했기 때문에 그 죄, 음란과 음란의 죄로 인하, 인하여 죽은 행실의 그 죄악의 행실들을 다 갖다 버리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다시 돌아올 것이고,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의 서, 그 제단의 담과 문설주가 막혀 있었지만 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다 무너져서 화평하고 하나 되는, 연합되어지고 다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백성 되는 이 사랑과 연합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직 회개도 안 했고 안 했고 지어지지도 않은 여호와의 성전의 영광을 먼저 보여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먼저 에스겔을 통해서 보여주고, 그리고 그것을 보고 먼저 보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회개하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소망하면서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에 실현되어질 수 있도록 내가 인내하고 또 희생하면서 기도하면서 성령의 이끄심을 받아서 그것이 실현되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비전을 먼저 보여주세요. 근데 많은 분들이 비전을 받아요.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요. 많은 분들이 은혜, 은혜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닫고 은혜를 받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 보여주신 비전과 깨달음과 하나님이 고난 중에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는 이거다라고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그 비전은 본 것으로 끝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봤으면, 듣고 깨달았으면, 그것을 알았으면 그것에 대한 거룩한 희생이 있어야 되고요. 내 시간도 땀도 물질도 노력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로서 고난 중에 기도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가면서 우리가 인내하는 삶이 우리에게 바탕이 되어야 되는데, 성경에 보면은 구약도 그렇고 신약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비전을 보고 꿈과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과 계시를 받아요. 그러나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길가에 뿌려지거나 돌밭에 뿌려지거나 가시밭에 뿌려진 자와 같이 그냥 해가 뜨면 말라버리고 조그마한 고난이 오면 사그라들어버리고 돈과 생활의 염려가 우리를 찔러대면 어느 정도 자라다가 열매도 보였는데 그냥 거기 말라 죽어버리는 이런 상태까지밖에 우리가 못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비전을 받고 뭘 보고 듣고 깨닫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시와 비전을 받았다면 우리는 거기에서 멈추면 안 되고 힘이 없고 연약할지라도 우리 에스겔과 같이 하나님 앞에 할 수 없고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에 너무나 부끄럽고 정말 초라한 모습이라 할지라도 또 자꾸 엎드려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을 자꾸 받아 가서 그 말씀을 이루려고 우리가 씨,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가 되어야 나중에 기쁨으로 곡식의 단을 거두어 추수할 수 있는 기쁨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비전을 보기만 하고 그냥 잊어버리고 말려 말씀을 말라버리고 마귀에게 빼앗기는 자가 돼서는 뭐 깨달음은 있겠죠. 지식은 있겠죠. 그러나 열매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비, 우리가 비전을 하나님 먼저 보여주셨다면 우리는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에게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내하며 기도하는 것 외에는 없어요. 인내하고. 하나님이 호세아 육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에도 보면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찢으셨어요. 고난도 주시고 성, 지금 성전도 다 무너지고 지금 뭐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뭐 의지할 대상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환경도 아니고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뭐 내놓으라 할 만한 게 뭐 자랑할 만한 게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찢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찢으신 이유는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찢으셨다면 아, 하나님 우리를 낫게 해주시려고 그렇게 찢으셨구나 하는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치셨다면 우리를 다시 싸매 주시려고 약 발라주시고 위로해 주시겠구나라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때리셨다면 하나님은 정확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호와를 알자, 우리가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랬잖아요. 왜 어떤 하나님 어떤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하나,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를 찢으셨다면 우리를 다시 싸매 주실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때리셨다면 약 발라주고 그리고 우리를 때리신 것보다 백 배, 천 배, 만 배 더 슬퍼하시고 우시고 우리의 그 상처를 싸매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때가 되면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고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치 새벽빛같이 새벽에 어김없이 해가 뜨는 것처럼 하나님은 찢으시고 때리시지만 싸매시고 회복시키시는, 정확히 어김없이 우리가 여호와를 안다. 여호와를 안다라는 것은 믿는 거예요. 여호와를 안다라는 것은 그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갖는 거예요. 믿음을 갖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때리고 싸매시지만 어머로 만지시고 감싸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 그 여호와를 안다라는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비전을 보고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인내로 기도하면 새벽빛과 같이 정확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고쳐주시고 싸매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소망을 절대로 잊지 마시라는 거예요. 십삼 절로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제 제단의 그 번제단의 모양과 크기를 말씀하시잖아요. 뭐 제단의 크기가 이러하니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바닥 넓이가 더한 것이라. 그래서 방주도 그 규빗이라는 제도가 성인의 팔에 여기 팔꿈치부터 이 손가락 제일 긴 부분까지가 같이 대고 거기다가 손바닥 하나를 더 덮은 것이 한 규빗이에요. 방주를 지을 때. 그래서 그, 그 규빗, 여기 보면은 뭐 오늘 뭐 한 자, 그러니까 이런 뭐 단위로 한 자, 뭐 척, 여기 보면은 뭐 제단이 십삼 절 십칠 절에 보면은 어 뭐 제단 밑받침이 있고 또 그 가장 사, 사, 가장자리 사방이 있고 그리고 그 가로 둘린 턱이 있고 또 그 제단 밑에 또 받침이 있고 그러니까 이 층 막 삼 층 사 층 그리고 그 땅에 닿은 밑받침 면에 또 아래층의 높이가 있고 가장자리의 넓이가 있고 또 아래층의 면에서 그 이 층의 그 높이까지가 같아야 되고 그리고 또 위층의 높이는 또 네, 뭐 네 척이고 그 번제단의 바닥에는 소, 뿔은 그 사각형이니까 뿔이 이렇게 네 개가 있고 그리고 다 네모 반듯해요, 이 제단이. 그리고 그 뭐 아래의 길이가 어쩌고 계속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층계는 동쪽을 향하게 했죠. 왜? 하나님이 거기 동쪽에서 오시니까. 이러한 그 크기를 말씀하시면서 이 이렇게까지 중요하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여러분 그 제단에서 드려지는 일이 뭐예요? 거기에서 짐승을 희생 제물을 잡아가지고 혹은 곡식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태워서 하나님에게 우리의 죄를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불이 용서의 불이 내려와서 화목의 불이 내려오고 또, 또 어, 친교와 연합의 불이 우리에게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다시 연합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사랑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용서의 제물과 또 아, 그 희생의 제물과 용서의 사랑이 내려오고 희생이 올라가고 사랑이 내려오고 교제가 일어나고 연합이 일어나는 이 가장 중요한 이것이 이 교회의 모형이고 예수의 모형이라는 거예요. 교회는요, 여기 모여가지고 우리가 예수 중심으로 제단 중심인 것처럼 거기가 거룩한 장소니까 우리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우리가 속죄받은 죄사함의 영광과 은혜와 예배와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성령과 진리를 통해서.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때를 따라 말씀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우리를 고쳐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충만하게 무장시켜주시는 그러한 올라가고 내려오는 역사가 예수 안에서 신약 교회 안에서 예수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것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신 것인데 이 번제단의 십팔 절로 이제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중요한 요소들이 있어요. 거기에 여기 한 세 가지 정도의 중요한 요소가 나오는데 거기에는 반드시 제사장이 있어야 돼요. 여기에 십팔 절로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사독 제사장이 등장을 합니다. 어, 이 사독, 어, 주 십구 절에 보면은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 하여 내게 수종드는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에게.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이 제단을 이후에 세워주실 것인데 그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제단에서 섬길 사람은 이 사독 계통의 제사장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사독이라는 사람은, 제사장은 어, 열왕기상 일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에 보면은 두 왕 때에 제사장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한 왕 때에 섬기는 것도 정말 대단한 일인데 다윗 왕과 솔로몬 왕 때에 이 두 왕의 세대 동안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했는데 이 사독 제사장은 충성되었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였고 변절하지 않은 제사장이었어요. 하나님과 왕과 백성들을 향해서 변절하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교회는 이 사독 제사장과 같이 우리가 우리의 변함없는 거룩하신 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영원한 제사장, 그리고 우리 성도 교회가 이 제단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는 이 성도들이 왕 같은 제, 사독과 같은 제사장들이 되어서 믿음에 있어서 변화, 변함이 없어야 되고 충성되어야 되고 이, 어, 믿음을 변절하지 않는 이런 사독 제사장과 같은 성도들이, 주의 종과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세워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제단이 그렇게 교회가 그런 중심으로 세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는 예수 희생의 제물을 뿌리는 것처럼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중심으로 충성되이 믿음을 변치 않는 어, 중심으로 교회가 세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그 제물을 드릴 때 소금을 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레위기 이 장 십삼 절과 민수기 십팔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소금은 불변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제물을 드릴 때 소금을 쳐서 죄사함 받는 거, 예수 안에서 불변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 믿는 자에게 그 용서와 하나님의 자녀 권세 나라를 주시고 은혜의 모든 선물을 주시는 거, 그 소금의 언약과 같이 불변의 은혜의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불변의 그, 어, 하나님의 언약 중심으로 교회는 그 기초 위에 만세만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초 위에서 교회는 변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세대가 바뀌고 사람이 바뀌어도 교회는 이 예수의 소금 언약과 같은 이 불변한 복음 진리의 터와 기둥 위에서 흔들리지 말아야 되고, 사독 제사장과 같이 예수의 피 중심으로 믿음의 변절함이 없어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에 보면은 칠 일 동안 생축을 드려 그 제단을 지극히 거룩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칠 일이라는 숫자는 온전함을 의미하는 거예요. 온전함. 온전함은 이제 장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한 제물로 하나님 앞에 희생 제물로 올려드려서 단번의 제사로 하나님 받으시는 산제사를 올려드릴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그 칠이라는 숫자로 예수의 복음을 그림자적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창세 때도 하나님이 이 그 일곱 번째 안식일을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셨던 것처럼 이 칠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온전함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와 같이 교회의 제단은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의 피와 온전함과 또 믿음으로 교회가 세워져야 돼요. 그 바탕 위에 교회가 세워져야 되고 사독과 같은 충성스러운 그리스도인으로 주의 종으로 세워져서 예수의 그 진리의 기둥의 터와 예수의 진리의 그 기둥으로 교회가 하나 되어질 때 하나님이 그러한 교회 위에 충만히 임재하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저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마치겠습니다.